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세요, 역광신영구입니다.
<laughs> 아, 참나. 오늘은 말이요, 이거 날도 갰는데 옥수수하고 옥수갱이, 옥수갱이 알지?
예. 지 시골에서는 옥식이라고 했어요.
옥식이?
뭐 강냉이라고도 하고 막.
참, 같은 충청도래도 참 말이 다 다르구만. 오늘 한번 옥수갱이 딱 따서 지금 옥수수 한번 찔 거요.
그걸로 하모니카 불어요?
<laughs> 가마솥에다 냅대 잔뜩 넣고 푹 찌자고.
예. 이거 익은 것 같아요, 형님.
어떤 뭐 따봐.
이 수염 말르면 익은 거 아니에요, 형님? 이런 거, 이런 거.
그렇지. 그런 게 익은 거예요. 그런 거 따.
익은 거죠. 수염이.
수염이 요 정도 됐으면 익은 거예요.
야, 할아버지 수염 같아요. 봐봐. 이쁘네, 수염도.
어어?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허.
아우, 그거 분들이.
아, 이게 여기까지 부러지네. 이거 일 저질렀네. 이거 퍼야 되는데.
아하. 이거 단숙갱이 아니고, 이거 먹었잖니.
아. 그렇지.
아, 이렇게 하다 입 빼가지고 옛날에 이거 형님, 이거, 예.
이거 까다가 입 다 벼졌어.
예. 아우, 나로.
이렇게 베끼는 거잖아.
그러다 입 많이 볐지, 옛날에 형님.
요 속대만 나오는 거 알지요? 이렇게 다 까면은. 요거 이제,
쪽쪽 빨아서 씹어서. 꿀처럼.
단맛이 나요, 이게.
아!
단맛 나오지?
예, 이렇게 하고 뱉고 했잖니.
자.
옛날에 형님.
이거 옥식이 따다가 쪄서 먹어가면 이 옥수수 때도 꺾어서 이렇게 한번 맛봐요. 달아요, 달어.
수염 이거 알죠? 여기다 여기다 껴가지고. 안 붙네, 이제 이렇게. <laughs>
이거 봐. 잘 연그럽죠? 난 농사지면 이렇게 잘 져요. <laughs> 이빨 하나도 안 빠지고 청청 배겼죠.
옥식이 티밥이라고 하나, 이거 별거 다 해먹어.
아, 이거 그런데 이거 잘 따야지, 이거.
틀어서. 야, 이건 잘 익었다. 아이고, 많이 얻었네. 야, 잘 여물었어, 형님.
여기도 이것도 잘 연그럽었어.
야, 잘 여물었네.
잔뜩 먹어야 돼, 딴 데.
이렇게 해서 옛날에 형님, 야, 갖다 쓰도놓고 와, 아버지가 그래. 어깨에다, 아이고, 미고. 빨리 오셔, 형님.
알았어.
아이고, 엄청 무겁네.
가마솥에다가 냅대 넣고.
아, 옛날 생각나네. 이렇게 밀고 다니면서. 이거
이거 봐. 야, 진짜.
형님이 농사를 잘.
옥수수 농사 기가 막히게 됐네, 이거. 이거 뭐 두 개만 하모니카 부르면 배불르겠는데.
이야, 잘 여물었다. 이거 봐, 이거.
잘 여물었지?
학교 갈 적이 <laughs> 이거 하나씩 싹 갖고 가면서 뜯어 먹는 거지.
네. 다 먹으면 학교에 도착. 그래도 이거 먹는 스타일이 형님 여러 가지요, 사람마다.
<laughs>
예. 하나씩 띄어 먹는 사람 있고, 막 하모니카 부는 사람 있고,
근데 우리는 그냥 하모니카 불어야 돼.
이렇게 하나씩 빼먹는 사람이 있어요, 이걸.
이게 단맛이 약간 들어가야 맛있어. 슈가 넣습니다.
너무 달어, 형님. 한 절만 넣는데.
됐어.
소금은 짭짤하게?
약간 간 안 한 거지 뭐.
맛이 기대됩니다, 형님.
지금
저게 막 돌아다니네.
나는 또 이거 오랜 감자를 안 심었네. 이야, 이렇게 해놓고 닫아. 이제 푹신 찌기만 하면 돼. 거기 들어가서 앉아있냐. 먹어. 자, 또 먹기 시작한다. 새끼도 많이 컸어, 쟤도. 저거, 새끼 먹는 거 봐줘. <laughs> 먹고 살 일이라고. 많이 먹고 잘 커라. 많이 먹고 잘 커. 자, 이제 다 익었을 겁니다. 옥수수하고 감자하고.
이거 쓸까, 형님?
아, 그럼 깨끗하게 닦아야 돼, 이렇게 항상.
응. 야, 하하하, 냄새 좋다.
아이고, 한번 찔러봐야 돼. 잘 익었어.
누님 거.
아이고, 됐어, 앉아. 이건 놔둬. 야,
아유.
동생 그거 먹어. 이거. 야,
잘 익었네. 아, 맛있네요.
맛있지?
형님이 농사진 걸 맛있나 봐. 아, 이거 괜히 분질렀네, 형님.
왜?
이렇게도 이거 다 꼬챙이 바 등 긁을 때 이렇게 하잖아요.
아, 그건 좀 딴 걸로 해. 이거 뜨거워서 그런 거니까.
오늘 내가 맹글어줄게. 요게 낫겠네. 통통한 거.
왜?
사진쟁이. 자, 한 손으로 들고 뜯어가면 한 손으로 찍어. <laughs> 자, 아이고 뜨끈뜨끈해요.
뜨거워 조심해야 돼요.
먹어봐.
어? 아, 하모니카를 저렇게 부는구나.
<laughs>
<laughs> 맛있다. 아니요.
근데 한 잔 따라 먹어.
예, 형님.
막걸리 좀 먹어야겠네.
옛날에 강냉이죽이 그렇게 맛있었. 그때는 국민학교라고 했지, 국민학교.
그렇지.
지금은 초등학교인데, 그때는 빈변도 가져가면 점심 때,
그리고 옥수수 가루로다가 죽 써가지고 그거 맛있었어.
그거 맛있어요. 예. 내년엔 더 심어요.
감자 좀 한번 까먹어봐야겠네. 감자 이렇게 껍질째.
그래, 이제.
어쩌?
감자가 다 이쁘구만. 근데 옛날에 왜 감자같이 생겼다고 했어, 못생긴. 응?
<laughs> 감자 같은 놈 다 먹었네.
왜 그런 거요?
감자가 좀 그렇게 이쁘진 않잖아.
나 누님이 가끔 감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건 못생긴 소리 한다는 거예요, 그럼?
그렇지. 엉뚱한 소리 한다고 그러나 봐.
아,
누님 감자도 싸다 드리고 옥수수 좀 서너 자루 갖다 드려야지 또. 옥수수 너무 빨리 먹으면 안 돼.
소화 안 되죠.
소화도 안 되는 데다 뒷간에 갔다 오면은 틀려. 소화가 안 돼서 뒷간에 가면 그냥 다 나와.
아, 먹는데 또 하는 거야. 아, 참. 난 무슨 말씀이라고.
아,
하기야 애기들 주면 똥 싸면 그냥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럼 우리 하모니카 부는 거 알지? 이렇게 이렇게
예. 그러니까 옛날에 씨앗 따졌어, 이거. 이렇게 재가지고, 형이 거줘봐. 제가 좀 크네, 그죠, 키가. 그래서 이제 여기서부터 먹기 시합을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누가 빨리 먹나. 한번 해봐요.
해볼까?
해봐요.
응.
그냥 생기지 마요, 나와.
<laughs>
<laughs> 왜 저를 쳐다보고 그래요? 좀 일까 그냥 해요. 응? 다 먹었네. 큰일 났네.
<laughs> 야, 아이고, 형님 진짜 빨리 드시네.
통째로 먹어야 돼, 뭐든지.
감자 맛있네, 형님.
감자도 먹을만 하지.
아, 핫도
왜 시골에서는 밀대방석
여름에.
백간마당에다 펴놓고서 감자 찌고 옥수수 쪄서 이렇게 갖다 저녁 먹고 앉아서도 더우니까 앉아서들 모기 불러놓고 이런 거 먹고.
그때는 마당에다 이렇게 화덕 만들어서 마당에다 모깃불 펴놓고 연기 쐬어가면서 거기서 직접 꺼내서 밀대방석 싸고 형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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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대방석이라고 그랬지.
네, 밀대방석.
밀집으로다 호밀집으로다가 이렇게 딱, 예?
그러면 딱 엄마 앉아있으면 머리 비고 있으면 옛날 얘기해주고, 예?
밀대방석 만들어가지고.
그러다가 잠들면 엄마가 안고 들어가서 재우고 애들 그랬잖아요. <laughs> 그때는 모기도 그 모기불 펴놓으면 그냥 그 연기를 어디로.
그 연기 쐬면은 모기불이 안 왔지. 쑥 갖다가 얹어놓잖아.
예.
모기불 펴놓고 쑥.
좀 젖은 거를 그 위에 덮어놨어. 연기 많이 나게 형님.
그렇죠.
예.
대학 찰옥수수가 아닌가 본데.
중학 찰옥수수인가 봐요, 중학. 야, 이 빨간 게 엄청 질기네, 얘는.
그죠?
얘는 부드러운지.
옛날에 이제 깔비러 가고 뭐 이럴 때 이거 꼭 갖고 가야 되잖아.
예.
하나 두 개라도. 옥수수 이거 찐 거 도자루만 갖고 가면 한참 비워놓고서 깔 비워놓고서 지게 밑에 앉아서 이거 하나 먹고.
그럼 여기가 됐어요. 형님은 옥식쟁이, 우리 식은 옥식이, 강냉이, 어? 강냉이에다 보니까 또 싸우다 너 강냉이 틀린다.
<laughs> 그렇지. 옛날에 그랬잖아.
그리고 뭔 또
이 새끼 이거 안 되게끔 강냉이 싹 쏟아질래 너? <laughs> 누님!
아이고 어두워.
누님!
어허.
이거.
뭔 깡냉이 이렇게 쪄갖고 어메.
이거 농사진 것도 다 캐고 따서.
아이고 감자랑
맛있어, 누님.
아, 근데 옷을 빨간 걸로 입으셨네 또 오늘?
옷을 빨간 걸 입었어요.
빨간 걸 좋아하거든 원래.
아, 그래요?
응.
그래서 옥식이 빨간 걸로 가졌어.
아이고 엄냉이도 갖고 아니 조금만 갖고 오지.
<laughs>
아니요.
나는 그냥 손짓이라고 껴안질러 들라고 했더니.
손님인 줄 알고?
응.
맞나?
맞나?
이거 이장님이 농사진규.
아, 이거 옥수수 그냥 한
거기서 농사 짓다는 거.
진짜 농사 짓느냐?
네.
50나무 심었더니 그래도 이게 잘 여네.
아이고.
괜찮지요?
응, 맞나? 아니 어떻게 감자 이렇게 큰 놈을 쪘대야.
아, 감자는
누님이 맨날 감자 같은 소리 한다고.
<laughs> 앉아.
응.
응.
아,
앉으셔요.
앉아.
누님이 가끔 그러잖아.
여기로 앉아. 야, 근데 이게 메이커 입는 옷이네.
형님 보고 감자 같은 거.
나 몰라 메이킹 이란 거 막내가 사다 줬어.
막내가? 막내딸이?
응.
바지도 반짝이 바지로 요새 입네.
4,000원짜리야.
근데 누님이 입으면은 40만 원짜리요.
맞아.
<laughs>
하지감자 같은 소리 하네.
하지 감자 같은.
아니 어떻게 야무게 쪘다. 이거 잘 안 익은데 크니까.
응.
또 잘못 찌면은 또 누님한테 혼날 텐데 잘 찌야지.
뭐 안 줘서
거기서 실컷 먹었슈.
못 넣고 줬어.
여기에 소금 약간 넣고 뉴슈가 그거를 좀 약간 넣고.
씨발에 뭐 모르는 것이 없어.
<laughs>
여자들 여자 남자들랑 뭐 모르는 것이 없어. 남자가 돼갖고.
이제 여자들 저기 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남자들 다 해버리면 이제 큰일 났어요. 근데 누님은 술을 잘 까시네.
응?
이렇게 잘 까.
옆으로 따야지 이렇게 이렇게.
그래요?
자,
근데 형님은 아까 하모니카 부는 얘기 가지고 와, 막 이거 순식간에 하나 가지고.
그렇게 먹으면 맛있어.
한 입씩 막 넣고 막 먹으니까 맛있지.
씨발 알기도 잘 알아.
단물이.
근데
<laughs>